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오늘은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뭐가 보이죠? 에펠탑이 보이죠? 네, 지금 저는 어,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노트르담 전망대에 저, 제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서 제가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보이나요? 클래시오브클랜? 제가 정말 많이 안 보인다고 하는데 정말 많이 안 했는데 요즘 광부 메타가 좋다고 해서 어, 방금 직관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클랜성 자볼로만 딱 받으면은 바로 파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저는 아직 광부가 사 렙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도 좋아지고 그랬으니까 받는 순간 바로 한번 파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샥. 지금 그래서 지금 광부 마흔여덟 마리랑 힐마법 다섯 마리 다섯 개, 그 다음에 자볼로 받았고 분노 마법 받으면서 한번 파밍해 보도록 할 텐데, 여기가 지금 어 좀 그래도 옥상이라 데이터가 터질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 바로 됐다. 괜찮, 오! 종이 울리는데 이러면 <laughs> 여기를 바라보면서 여기를 바라보면서 찍어주세요. <laughs> 아무튼 지금 여기 나온 집을 제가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지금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러면 광부를 공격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딱 보여드릴게요. 광부 정확하게 공격하는 방법. 여덟 마리 내 손으로 넣은 다음에 빨리 빨리 넣고, 아 지금 제가 월부를 안 가져왔어요. 어, 월부 제발. 여기서 먼저, 여기서 분노 먼저 써가지고 좀 안쪽으로 들어가고, 어, 힐 마법을 지금 보면은 독슬타워를 어디가 때려줬죠? 독슬타워, 독슬타워, 독슬타워. 오케이, 여기다 힐 마법 하나 쓰고, 여기다가 힐 마법 하나 쓰고. 오케이, 아직까지 좋아요. 오케이, 좋다. 쑥쑥 들어가고. 아, 근데 분노 마법을 너무 일찍 쓴 것 같은데 지금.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가까이서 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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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여기다가 지금 독슬타워 쪽에 하나 맞았으니까, 아, 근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워든 스킬. 아, 너무 빨랐나? 아, 일단은 바바리안 킹 스킬을 쓰면서 빠르게 또 갈게요. 오케이, 여기서 힐 마법 딱 써주면은, 오? 이거 그냥 완파가 될 것 같은데? 와우. 오케이, 좋아요. 지금 오, 쌍대포가 있었지만은 순식간에 잡았고요. 좋아요. 와, 광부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들 오나요? <laughs> 빨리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은 팔십일 퍼센트. 오케이, 저기 두 개 나왔는데 광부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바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네, 노트르담 파리 전망대에서 제가 네, <laughs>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한번 해봤는데 어, 융프라에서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어디 개선문 전망대에서도 한번 해봤었는데 좀 나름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laughs> 노르트담 파리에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팀들이 몰려와서 되게 민망해요. 저는 또 다른 데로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샤! 슝 주민!
I saw her standing in the street alone, alone, alone. Her head was down, face locked.